안녕하세요. 우리가 다리 길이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다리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짧은 다리, 그 다음에 긴 다리를 어떻게 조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짧은 다리와 긴 다리를 스탠딩에서 어떻게 조정하고 그리고 마무리 단계를 어떻게 가져가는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설정을 해야겠죠. 제가 만약 일반적인 생활 속에서 왼다리를 짝다리를 짚고 오른다리를 앞으로 낸다, 이런 자세를 취한다면 나는 왼쪽 다리가 짧고 오른쪽 다리가 길다라고 하는 설정 하에 동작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왼쪽 다리가 짧고 오른쪽 다리가 길다 이렇게 되면 이 너비는 어떤 너비냐면 손을 수평을 했을 때 이 팔꿈치 수평을 했을 때 팔꿈치 아래에 발목이 있으면 됩니다. 두 번째, 거리를 설정한 다음 그 거리를 이것을 가지고 보폭이라고 하는데 이 보폭을 먼저 잡습니다. 보폭을. 그리고 난 다음에 짧은 발 손을 뒤로, 그러니까 왼손이죠. 그리고 오른손을 귀에, 이것을 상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완을 외이도 있는 귀 뒤에 충분히 붙인 다음, 그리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꼬리뼈를 하늘로 높이 올리면서 골반은 그대로 전방회전이 되는 겁니다. 그대로 수평 상태에서 내려와서 손을 쭉 뻗어서 이런 상태를 유지한 다음, 그리고 손을 내려서 다시 왼손도 같이 내립니다. 그런 다음 손끝을 바닥에 붙이고 척추를 견인하듯이, 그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가 정강이에 가도록, 이럴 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내쉬는 거고, 다시 들어 마시고, 이렇게 들어 마실 때 체중이 약간 왼쪽 다리 쪽으로 쏠리면서 햄스트링이 신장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다시 천천히 내쉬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러한 동작을 함으로 인해서 짧은 다리의 햄스트링이 단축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신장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셨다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짧은 쪽 다리를 살짝 구부리고 긴 다리를 한 족장 뒤로 보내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영웅 자세를 약간 변형한 건데 골반을 주하방시킨 상태에서 가슴 앞에 합장. 이거는 여러분 해보셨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 골반이 AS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대퇴사두근이 단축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AS 되어 있는 부분을 PI를 잡으면서 대퇴사두근이 단축되어 있는 것을 신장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들어 마시고 내쉬고 끝났죠. 5번 하고 손을 바닥에 놓고 그대로 오른발을 가지고 와서 숨을 충분히 아르다우타나 충분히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가 정강이 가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우카타아사나 손을 합장하고 귀 뒤에 밀착한 다음 엉덩이를 뒤로 빼고 척추를 45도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무릎을 뒤로 살짝 밀고 시선 전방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호흡합니다. 들어 마시면서 기립이 됐을 때 손등을 붙이고 내쉬면서 겹장하고 단전호흡을 가져와서 가볍게 동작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제가 오른쪽 다리가 짧고 왼쪽 다리가 길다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됐을 때 오른쪽 다리의 손을 뒤로, 왼손을 위로 올려서 숨을 충분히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수평한 상태에서 척추를 지면과 수평, 손을 바닥에 놓고 손 내려서 정면을 바라보고 숨을 들어 마시고 이때 골반이 수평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한 족장 뒤로 보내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비라바드라 영웅 자세를 약간 변형한 거예요. 가슴을 세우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손바닥 짚고 왼발을 가지고 와서 헤더. 이때 척추를 쭉 펴주는 것이 중요하고 이마 정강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손을 위로 올리고 시선 앞 45도를 바라보고 무릎을 뒤로 밀어요. 그리고 척추를 바닥에 요추를 집어넣고 호흡합니다. 들어 마시고 최대한 길이 됐을 때 손등을 붙이고 내쉬고 손을 모아서 합자 단전에 모으고 가볍게 인사. 이런 동작을 통해서 우리는 하체를 강화시키고 골반을 안정화시키고 척추를 기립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